플러스 뭐 이미지 요거 플러스 레이어 마스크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요 사진 있죠? 요 사진인데 여기 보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눌러서 Hue Saturation 이용해 볼게요. Hue Saturation 이용해 볼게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얘는 여기 옆에 따로 뜹니다. 이렇게 여기 따로 뜹니다. 그래서 요, 요거를 이렇게 색깔을 바꿔볼게요. 색깔을 마음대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전체 일단 다, 다 바뀌는 게 맞습니다. 일단 일단은 네, 다 바뀌었죠. 근데 이렇게 보면 레이어를 보시면요, 옆에 뭔가 하얀 게 있죠. 이 레이어 마스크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얘를 클릭한 다음에 이제 검, 브러쉬를 검정색으로 이용해서 내가 안 바꾸고 싶은 부분을 검은색으로 문질러 주시면은 이 부분 내가 사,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질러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게 보정 레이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 기본적으로 레이어 마스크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안 바꾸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지어주시면은 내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건 기본적으로 이 기능을 쓰면은 레이어 마스크 자동으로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꾼 다음에 내가 바뀌기 싫은 부분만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수정을 해줍니다. 또 요, 요게, 요게 또 장, 장점은 그겁니다. 요걸 더블 클릭하면은 내가 색깔도 다시 수정이 가능해요. 수정도 가능합니다. 다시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나오면서 수정도 가능합니다. 여기 동그라미 여기, 여기 더블 클릭하면은 꺼도 얘를 더블 클릭하면 얘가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른 색깔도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정 레이어라고 하고요. 마지막 이 안에 레이어 마스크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